안녕하세요. 금호철학원입니다. 100세를 살아야 하는 우리들의 세상에 평생 직장이 없어진 지 오래다. 그러다 보니 모두 장사, 사업 등 개인 창업자들이 많이 생기나 절대 장사, 사업에서는 안 되는 사주의 격이 있다. 바로 정관격이다. 정관격은 원리 원칙적이고 공명정대하며 명예와 명분, 신용을 중시하고 예의 바르고 총명온후하며 기품이 있고 보수적인 기질이다. 투기 모험을 싫어하니 좋은 기회를 살리지 못할 수 있다. 무엇이든 똑바로 해야 하니 행정공무원, 회사원, 연구원 등 조직 속에서 활약함이 좋다. 정관격이 파함이 없고 운이 좋다면 고위공직에 오를 수 있다. 비리를 싫어하고 성실해 주변의 인정을 받을 수 있으나 대인관계에 융통성이 없고 이해관계를 따지는 편이라 투기, 장사, 사업에는 적합하지 않다. 일간이 너무 약하면 마음도 약해 책임을 피하려는 성향이 있고 큰 일에는 자신감이 부족해 꽁생원 같은 고지식한 면을 보일 수 있다. 이렇게 사주의 격만 알아도 무엇을 해야 할지를 알 수 있다. 정관격은 순정파라 어떠한 일이 있어도 가정은 잘 지켜나갈 수 있으나 고루함을 못 견디는 편재격, 상관격, 편인격 이성을 만나면 성격 차이로 힘들 수 있으니 배우자를 잘 선택해야 한다. 정관격의 여자에게는 정관이 남편이니 격의 구성이 좋으면, 특히 정관이 자신인 일간에 좋은 작용을 하면 남편 보기 좋고 독실 단정하고 가정적이며 살림 잘한다. 정관격에 정관이 일간에 나쁘게 작용되면 직업, 직장, 자식, 명예 등이 좋지 않다. 남편 덕이 없고 돈복 없고 불행한 생활을 할 수 있다. 시집 가는 날부터 감옥살이 하는 것과 같이 깝깝하다. 정관격의 구성은 월지 지장간이 천간에 정관이 투출되었거나 월지가 정관이면 정관격이 된다. 정관격은 식상이 정관을 충파하지 않아야 격이 잘 이루어지는 것이다. 일간이 강하고 재가 정관을 도우면 좋은 사주가 된다. 아래에 통변성 정관에 대한 설명을 올리니 참고하세요. 정관을 이해하는 데 많은 도움이 될 것입니다. 좋아요와 구독으로 함께하길 바랍니다.